있는 사람이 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 근데 또 이 마이, 아, 이 말씀 있나요? 한번 대선이 그냥 진행할게요. 음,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 공상 속에서 생각 속에서 만든 그런 그런 귀신이나 잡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창조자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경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어, 선포로 성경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세요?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면 정말 여러분은 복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이 우리 지구에 그냥 육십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 그만큼 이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대단한 믿음을 가지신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근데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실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창조하셨다, 창조하셨을까요? 아니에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제품을 만들더라도 목적이 있잖아요. 사용 목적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실 때 그냥 만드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어요. 그것이 뭡니까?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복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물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는 복 있는 사람이 되도록 여러분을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은 저주가 아니에요. 재앙이 아니에요. 두려움이 아닙니다. 항상 축복이고 번영이고 기쁨이에요. 만약에 오늘 이 시간에 자꾸 우리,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니에요. 아직 그것은 내가 죄 안에 있기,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 안에 항상 성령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기쁘고 평안과 안식이 넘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목적대로 행복한 복 있는 사람을 살아갈까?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아멘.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요, 말씀을 읽을 때 억지로 읽지 않습니다. 말씀을 즐겁게 기쁨으로 읽습니다. 그리고 묵상한대요. 묵상이라는 것은 자꾸 제가 스스로가 생각하는 거예요. 되새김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가 밥을 먹고 되새김해서 곱씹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meditation, 그 묵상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즐겁고 날마다 묵상해야 돼요. 우리 함께 이 절 말씀 시작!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아멘. 교회 다녀도요, 성경 읽는 것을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성경을 하루에 한 장 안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마트폰, 영상, 뉴스 막 몇 시간씩 보잖아요. 아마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도 아마 뉴스 많이 보실 거예요. 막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우리 아이들은 뭐 유튜브 엄청 보더라고요. 그런데 단 이십 분도, 오 분도 성경, 성경 읽는 것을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더라고요. 아니, 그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왜 성경을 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을까? 그것은 우리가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의 능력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악한 마귀가 있잖아요. 성경 읽고 듣는 것을 정말 정말 싫어해요. 왜냐하면 악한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걸 알아요. 그리고 어느 곳에 가든지 능력의 사람, 유능한 사람이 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러니까 성경이 어떻게 쓰여졌다고요? 성, 모든 영감, 영감이라는 것은 성령이에요. 성령. 그러니까 성령님에 의해서 쓰여진 겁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성경 말씀을 꾸준히 읽고 묵상하면 나도 모르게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뿌리를 내려요. 말씀에, 말씀이 내, 여러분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마음에 말씀의 뿌리가 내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얼마나 위로하시는지, 그리고 나와 날 때문에 아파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게 돼요. 그리고 선과 악을 분별하는 분별력까지 생깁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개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아멘. 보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을 날마다 성실하게 읽고 묵상하기 때문에 악인의 꾀, 이 꾀가 뭘까요? 유혹이에요. 아마 우리 오늘 나오지 못한 청년 중에 음, 세상의 꾀 때문에, 세상의 유혹 때문에 못 나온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지나친 맥주를 마셨던가 아니면 영화나 딴 곳에 갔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예요? 악인의 꾀, 유혹이에요. 그러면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했어요. 죄인의 길, 바로 영적인 통찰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만한 자리, 오만한 자리가 뭐예요? 그러니까 교만, 교만한 것이잖아요. 그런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꾀와 그리고 죄인의 길과 그리고 오만한 자리에 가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복의 근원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복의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할 수밖에 없어요. 성경에 보면 구약성경에 에스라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에스라. 에스라는 페르시아 시대 때 아주 성공한 어, 학자였습니다. 그는 어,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과 정말 절친이었어요.
왕의 절친이니까 뭐가 부럽겠어요. 자기가 원하기만 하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능력이 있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 예루살렘으로 어, 다시 귀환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귀환을, 하나님의 뜻대로 귀환을 해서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고 성벽을 졌어요. 하지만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 어떻게 미래를 살지? 그리고 현재에 대한 고독함, 아 그냥 페르시아에서 있었으면 그래도 안락한 삶을 살 수 있었을 텐데 라는 그런 음, 마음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라에게 말씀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백성들을 느헤미야와 함께 다 모아놓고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러니까 새벽부터 정오까지니까 대략 여섯 시간을 성경을 그냥 읽어요, 그냥. 근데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모두 일어서서. 오늘 성도 중에 좋으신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조시면 뒤에 가서 서서 예배를 드리십시오. 그러니까 모두가 서서 하나님 말씀을 존경한 마음으로 열심히 읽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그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었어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거예요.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자신의 실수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앞에부터 성경 읽던 모든 사람들이 울기 시작합니다. 콸콸콸 울기 시작해요. 그 눈물은 회개의 눈물도 있었지만 감사의 눈물도 포함됐던 거예요. 그래서 모든 백성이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어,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치료받는 것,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성경 말씀을 정말 읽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지니고 있던 두려움, 공허감, 외로움 이런 것이 아침 일처럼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로 함께 있는 거예요. 제가 표를 드렸지 않습니까? 왜 이걸 안 읽으시는지 이해가 가지 않아요. 이걸 읽으시면 혼자 있는 것도 좋지만 함께 가족과 함께 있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날마다 하나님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걸 믿습니다. 제가 일본 여행을 어, 준비하면서 우리 목사님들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어, 기도를 했어요. 근데 어제 우리 장로님이 기도 중 하기 전에 전화가 온 거예요. 우리 박현신 장로님께서 따르르릉 어, 우리 장로님 저번에 전화, 전화 안 하는데 아, 웬일이세요 장로님? 그러니까 어, 유 목사님, 우리 장로님 또 목소리가 좀 점잖으시잖아요. 어, 오늘 말이에요, 제가 그 성경 일기표를 다 읽었습니다. 역대기하 삼십육 장 다 읽고 우리 목사님에게 보고 드립니다.
내가 얼마나 눈물, 그때 정말 눈물 날 뻔했어요. 아, 어떻게 너무 존경스럽고, 아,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성경을 다 읽으면서 일일이 치면서 깨달은 게 있, 있다면, 많은 역경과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복을 받고, 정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계획대로 자신의 고집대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 이 말씀을 뚜벅뚜벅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런 장로님과 함께 사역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팔십오 세신데도요, 그 말씀을 꼬박꼬박 읽으신 거예요. 여러분, 장로님을 본받으십시오. 우리가 장로님의 믿음을 본받으셔야 돼요. 아, 눈이 나빠서 못 읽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들으시면 돼요. 핑계 댈 거 없으십니다. 다 핑계예요. 들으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매일 말씀 카드 보내주시, 드리잖아요. 말씀 기도 들어주시나요? 아, 그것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여러분 영적 자생 능력이 없는 거예요. 우리 더보성들은 영적 자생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복 있는 사람은 성경 말씀을 즐겨 읽고 깊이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정말 우리 하나님의 문을 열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사라질 것이고 하나님의 평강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아멘. 하는, 하는 일마다 모든 일이 잘 된대요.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보면 하는 일마다 잘 됩니다. 그들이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는 것도 있지만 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 항상 보이지 않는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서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아멘. 이 말씀 믿으십니까? 아멘. 저는 믿습니다. 아, 근데 중요한 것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어떤 의미냐면 시냇가에 나, 어, 어, 시냇가는 모든 나무와 식물이 자랄 수 있는 뭐가 있어요? 물이 있어요. 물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나무가 물을 공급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말라 죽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냇가에는 항상 물이 있습니다. 우리 풍세천 있지 않습니까? 주변에 아주 가뭄이 들어도 이 풍세천에 있는 그 나무들은요, 항상 그 잎이 푸르더라고요. 보니까 그 나무, 이, 그 시냇가에 나무, 나무가 물을 어, 항상 공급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날마다 필요한 공급을 하나님께 받는 고 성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시냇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미합니다. 나무는 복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그 뿌리를 하나님께 두고 이렇게 날 때 이렇게 점점 점점 성장하게 되고 아주 큰 열매를 맺는 것을 보게 돼요. 나무는 시냇가에 심겨지, 심겨져서 깊이 뿌리 내리고 있을 때에 어떤 가뭄이 와도 넉넉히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께 영적 뿌리를 내리고 영적 공급을 받으며 성장하고 복의 근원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복의 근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길 축원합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여러분 다 아시죠? 누가 나오죠? 아브라함이 나와요. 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두 가지 목적이 있었어요. 하나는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라는 목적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 때 그냥 부르신 게 아니에요. 뭐가 되라고? 복의 근원이 되라고 하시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이 되라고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십구 절에 있습니다. 그것은 너의 자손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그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어, 듣도록 하게끔 하기 위해서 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아브라함을 어, 부르신 거예요. 그처럼 우리를 부르신 것도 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것. 또 하나는 뭡니까? 바로 우리 자녀들에게 어, 복을 어, 유산으로 남게 하기 위해서 이 두 가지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을 보니까 어, 처음에는 특별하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했습니다. 그냥 나그네 생활을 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 뭔가 동행함을 통해서 그가 그의 믿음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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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날마다 경험했어요. 아, 이렇게 내가 성공한 것이 나의 노력보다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아, 이 사람을 만나서 내가 이런 사업이 잘 됐네. 와, 이것은 내, 내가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이런 기회가 온 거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절정적인 역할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바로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그런 하나님의 시험을 받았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면 기꺼이 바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아파트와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라 하면 여러분 주저함 없이 드릴 수가 있어요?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의 믿음이 처음엔 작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경험했기 때문에 그 뿌리를, 신앙의 뿌리를 주님께 두었기 때문에 가장 그가 아끼던, 가장 소중히 여겼던 이삭까지도 주님께 드리는 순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후로 아브라함은 모든 일에서 하는 일마다 잘 되는 복의 근원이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평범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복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셨던 거예요. 주님께서 왜 여러분을 부르신지 아십니까? 완벽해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가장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부르신 거예요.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로 여러분을 의롭게 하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여러분을 영원하게 하신 겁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 거예요. 복을 받는 수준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 되십시오.
구원의 빛을 받는 수준이 아니라 복음의 빛을 비치는 그런 성장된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매일 뭐만 주세요 주세요가 아니라 정말 주님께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아브라함같이 성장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복을 누립니다. 만약 우리가 하는 일이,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문제가 있으면 가장 먼저 체크할 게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냐예요. 지금 하나님의 관계가 친밀한 관계인지 아니면 나의 믿음의 뿌리를 세상에 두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 두고 있는지를 점검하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좋은 관계에 있다면 정말 우리는 다시 회복될 걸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께 믿음의 뿌리를 두고 하나님마다 잘 되는 그런 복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복을 있는 사람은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 마지막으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마다 잘 되는 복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니에요. 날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날마다 시험이 있고, 저도 예수를 믿지만 날마다 갈등이 있고 날마다 그 혼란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과 역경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저 안에 있는 아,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니. 아멘. 야, 복 있는 사람과 그리고 악한 사람의 큰 차이점은 세상의 역경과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악한 사람은 바람과 같은 역경이 확 불어오면 믿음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쉽게 쓰러지고 넘어져요. 절망해요. 하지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쉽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굳건합니다. 꿋꿋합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장애물을 디딤돌로 이용해서 급성장하는 것을 보게 돼요. 왜냐하면 복 있는 사람에게 삶의 고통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에게 고통과 상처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영적 자생분입니다. 우리가 구약성경에 욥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욥기를 읽어보시면 아, 믿음의 사람에게 이 삶의 역경과 고통이 나쁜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에겐 가장 세상, 세상 사람이나 믿음의 사람들에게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보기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건강과 재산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의 거의 팔십 퍼센트는 어, 재산에 대한 문제예요. 그거에 대한 기도를 많이 해요. 건강에 대한 문제를 많이 기도해요. 그러나 우리는 수준이 더 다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복의 근원으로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세울 것인가를 기도하게 되는데, 재산과 건강이 없어지면 정말 큰 불안함을 느끼고 걱정이 됩니다. 저 또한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동방에서 큰 부자였던 요셉은 하루아침에 재산과 사랑하는 열 명의 아들, 딸을 다 잃어버렸어요. 우리가 할로윈 참사를 통해서 백오십한 명의 귀한 청년들이 죽었잖아요. 그 이태원이 참 문란한 곳이더라고요. 보니까 레즈비언 카페라든지 게이 카페라든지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그런 문화가 있, 있던 곳이더만요. 저는 잘 몰랐었는데 그런 게 많다고 들었어요. 모스크까지도 있고. 근데 그거 이런 자녀들의 부모님을 정말 가슴이 억장이 무너질 거 아니겠습니까? 좀 같이 우리가 슬퍼하고 기도해 줘야 되는데 이 욥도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열 명의 아들이 다 죽었다니까요. 하루에. 그리고 그, 그만한 양떼와 염소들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어요. 그 부자가 재벌이었던 욥이. 근데 그 남은 것은 그 육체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육체 건강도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허락을 해주셔서 건강까지도 빼앗겼어요. 하지만 욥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뿌리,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모든 걸 잃을 말씀도 불구하고 절망하기보다는 영적 성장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그 안에 믿음의 뿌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욥기 사 장 이십, 사십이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뵀습니다. 이게 모든 역경과 모든 것을 이뤘고 고백한 욥의 고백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간접적으로 귀로만 하나님을 듣고 알았는데 이런 역경과 어려움을 통해서 드디어 내가 주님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역경과 어려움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과 대화를 했거든요. 진짜 하나님과를 보았거든요. 그들은 이 역경과 어려움을 통해서 영적 성장을 가져온 거예요. 주님은 이 욥의 신앙 고백에 감동하셔서 욥의 모든 잃어버린 재산들 그리고 건강까지도 하루아침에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아니, 그 두 배로 복을 주시더라고요. 우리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시작! 주님께서 욥의 재산을 회복해 주셨는데 욥이 이전에 가졌던 모든 것보다, 아멘. 우리도 매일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바람 같은 역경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바람은 어디서 와서 어디를 부는지 몰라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올 수도 있고, 여러분의 사업체에 올 수도 있고, 여러분의 건강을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사람은 이 갑작스런 바람 같은 역경을 만난 순간 기도와 말씀으로 더욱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귀로 듣는 수준에서 뭐로? 눈으로 직접 보는 영적 성장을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잃었던 모든 것 그 두 배로 복을 내려주실 걸 믿습니다. 계묘년 그런 하나님의 복의 근원을 사는 저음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복 있는 사람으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억지로 읽는 것이 아니라 즐겨 읽고 묵상하는 우리의 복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복 있는 사람으로 하늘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고 믿음과 인내로 모든 역경을 이겨내는 우리 복된 하나님의 백성 되게 도와주셔서 정말 복을 받는 수준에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복을 나눠줄 수 있는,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두 일어나셔서 우리 헌금 찬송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나를 보.